어느 마을에 지혜로운 노인이 살고 있었습니다. 마을 사람들은 그를 매우 존경했죠. 그는 말이 많지 않았지만 항상 깊은 생각에 잠겨 있는 사람으로 유명했습니다. 어느 날 노인은 아주 소중한 물건을 잃어버렸습니다. 그것은 바로 작은 바늘이었습니다. 그 바늘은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그에게는 오랫동안 사용해온 특별한 의미가 있는 바늘이었습니다. 노인은 바늘을 찾기 위해 거리로 나갔습니다. 햇빛이 따스하게 비추는 마을 광장에서 그는 땅을 뒤지며 바늘을 찾고 있었죠. 그 모습을 본 이웃들이 다가와 물었습니다. 무엇을 찾고 계신가요? 노인은 고개를 들어 대답했습니다. 내 바늘을 잃어버렸네. 이웃들은 그 말을 듣고 함께 바늘을 찾기 시작했습니다. 여기저기 뒤지고 무릎을 꿇고 땅을 살피고 돌 밑도 살펴보았습니다. 하지만 아무리 찾아도 바늘은 나오지 않았습니다. 한참을 찾던 중 한 젊은이가 물었습니다. 노인장, 그 바늘 어디서 잃어버리신 건가요? 노인은 태연하게 대답했습니다. 집 안에서 잃어버렸네. 모두가 멈춰 섰습니다. 그런데 왜 거리에서 찾고 계신 거죠? 노인은 조용히 웃으며 대답했습니다. 집 안은 너무 어두워서 말이지. 여기 밝은 곳이 찾기 더 쉬울 것 같아서 말이야. 그 순간 사람들은 어이없다는 듯 웃음을 터뜨렸습니다. 그러나 노인은 그 웃음을 가만히 지켜보다가 조용히 말했습니다. 여러분도 같은 실수를 하고 있다는 걸 아시나요? 사람들은 고개를 갸웃했습니다. 노인은 말을 이었습니다. 여러분은 마음속에서 잃어버린 평화와 행복을 왜 자꾸 외부에서만 찾으려 하시나요? 진짜 해답은 어두운 내면 속에 있는데 왜 밝은 외부에서만 헤매고 계십니까? 그 말에 마을 사람들은 조용해졌습니다. 그리고 하나 둘 고개를 끄덕이기 시작했습니다. 그날 이후 사람들은 조금씩 달라졌습니다. 매일 바쁘게 움직이던 삶 속에서 하루에 단 몇 분이라도 조용히 앉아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았습니다. 소란스럽던 마음은 차츰 잔잔해졌고 그들은 외부의 혼란 속에서도 자신만의 평화를 지킬 수 있는 법을 배워갔습니다. 누군가는 말했습니다. 내가 찾던 답은 늘 내 안에 있었어요. 또 다른 누군가는 이런 말을 남겼죠. 그 노인의 말이 없었더라면 나는 평생 밝은 곳만 뒤지며 바늘은커녕 나 자신도 잃어버렸을 겁니다. 노인은 여전히 같은 자리에 있었습니다.
하지만 더 이상 바늘을 찾고 있지 않았습니다. 그는 이미 어두운 방 안에 들어가 스스로 등불을 켜는 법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. 그리고 그가 전한 지혜는 지금도 누군가의 마음에 작은 등불이 되어 타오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. 이야기의 교훈은 단순합니다. 진짜 해답은 늘 내 안에 있습니다. 외부의 밝은 빛만 쫓기보다 내면의 어둠을 마주할 용기를 갖는 것. 그것이야말로 지혜로운 삶의 시작입니다.